안녕하세요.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양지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해볼 것은 만화, 애니메이션 혹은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를 소개해볼 건데요. 오늘 소개할 방식은 바로 인터뷰 형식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인터뷰 해주실 분이 저에게 질문을 던지면 저는 그 질문을 받아서 그렇게 답변을 해주고 이렇게 이게 반복되는 형식인데요. 자, 이제 질문 주시죠.
네, 양지수 씨의 최애 캐릭터는 누구예요? 궁금하니까 얘기해 주세요.
긴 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아이언맨이죠.
아, 아이언맨이군요. 아이언맨이 왜 최애 캐릭터가 됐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재작년쯤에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라는 영화가 개봉했었어요. 근데 그 영화에서 나온 아이언맨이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렇게 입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이언맨 캐릭터가 등장하는 곳이나 배경, 성격, 특이한 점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아이언맨이 가장 처음 등장한 곳은 아프가니스탄이고 그곳에서 무기시연회를 하다가 거기서 군사기지로 돌아가던 도중에 한 테러단체의 습격을 받아서 납치를 당해서 그곳에서 탈출하려고 만든 게 바로 아이언맨 슈트입니다. 그리고 그의 성격은 많은 관점이 있겠지만 일단 저는 그 사람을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일단 엄청나게 부자고 거기다가 태어날 때부터 머리까지 좋아가지고 그렇게 엄청난 최첨단 기술의 아이언맨 슈트를 지금까지 무려 80개나 넘게 만들었다는 건데요.
정말 멋진 캐릭터네요. 그러면 이 캐릭터를 누구한테 추천하고 싶으세요? 그리고 어떤 이유로 추천하고 싶나요?
저는 일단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개봉하고 1년이 지났잖아요. 근데 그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마블 덕후를 탈퇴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에 또 마블에 입문하려고 찾아온 입문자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한번 마블 정주행도 해보고 이 아이언맨이라는 캐릭터가 얼마나 대단한 캐릭터인지 한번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유익한 영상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이렇게 아이언맨은 이렇게 마블의 시작과 끝을 이렇게 장식한 아주 엄청나게 중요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유익하고 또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고, 그렇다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